사람 살리는 교회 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 말씀맨이에요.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주인공이에요. 이삭은 블레셋 사람과 우물 때문에 다투지 않고 양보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삭과 함께 축복을 많이 내려주시기 때문이죠. 오늘도 이삭처럼 축복받을 자세와 태도 준비됐나요? 말씀맨이 먼저 암송해 볼게요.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로다. 창세기 26장 24절 말씀이에요. 아멘. 말씀맨을 따라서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로다. 창세기 26장 24절 말씀. 아멘. 평화의 지킴이 이삭처럼 평화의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친구들이 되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